SEDNA ENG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장인정신을 원동력 삼아 차별화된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입니다. SEDNA의 마그네틱 교반기는 화학, 식품, 제약산업 등 cGMP 공정과 HACCP 공정의 고위생 액상관리 시스템에 적용되며 일반 액상 교반부터 세포 배양, 발효, 분산, 유화, 침전 방지 등 다양한 교반 공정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15년간 축적된 연구개발 노하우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위생설비에 적용되는 마그네틱 커플링 원천기술 특허를 확보하였으며, SEDNA 마그네틱 커플링 기술은 국내 최초로 유럽 CE 인증, 미국 3A 인증을 취득하였고, 엄격한 품질 규격 관리 시스템으로 제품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SEDNA 교반기는 내외부가 단절된 상태로 교반하여 오염물 혼입, 액상 유출 문제의 원천적인 해소가 가능하며, CIP에 적합한 임펠러, 생체 안정성이 높은 재질의 베어링, 그리고 최적 설계된 마그네틱 커플링으로 안정적이고 강력한 교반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교반 액상의 특성에 맞는 임펠러와 모터 선정을 통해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하며 10리터부터 15만 리터까지 수직형, 수평형, 사일로 탱크 등 다양한 형상의 교반 용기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SEDNA 교반기는 교반 용기의 하부, 측면, 상부 등 최적 유체 흐름을 발생시키는 위치에 설치가 가능하며 각 생산 현장에 최적화된 편의를 제공합니다. SEDNA의 하부 교반기는 다양한 형상의 임펠러와 호환되며 일반 교반, 저단 교반, 파쇄, 분산, 유화 등 다양한 교반 목적에 맞춰 사용이 가능합니다. 측면 설치형 교반기는 마린 임펠러가 적용되어 강력한 교반 효과를 보여주고, 반응 발효용 교반기와 상부 설치형 교반기는 제품의 데미지를 줄이는 저전단 교반이 가능합니다. SEDNA magnetic 펌프 역시 위생적이고 안전한 액상 이송이 가능합니다. 특수 영구자석을 활용한 SEDNA magnetic 커플링은 내외부 차단으로 위생성을 높이고 고온 고압의 상황에서 안전한 적용이 가능하며 효율적이고 쉬운 유지보수가 가능합니다. SEDNA는 고도화된 수역학적 이론을 기반으로 CFD 시뮬레이션과 독보적인 기술 노하우로 고객에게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내외 유수 기업의 위생 액상관리 공정을 책임지며 기술의 세계화를 통해 전 세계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SEDNA가 만들어온 특별한 가치는 대한민국의 마그네틱 설비 기술의 자부심을 넘어 글로벌 전문 기업을 향한 원동력입니다.